수기 21장. 내곽에 거주하는 가나한 사람 곧 아라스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린 길로 온다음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와께 호 서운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와께서 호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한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지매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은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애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 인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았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되 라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녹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녹뱀을 쳐다 본적 모두 살더라 이살자슨이 그곳을 떠나 오붓의 진을 쳤고 오붓을 떠나 모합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예, 아, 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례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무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리 아르논은 모압과아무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와의 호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의 와헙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빗달은 아르고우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다 하였더라. 거기서 부엘에 이르니 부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줄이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 무라, 소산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교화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마다나에 이르렀고, 마다나에서 나할 리엘에 이르렀고, 나할 리엘에서 밤옷에 이르렀고, 방옷의 모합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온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다 하나 시온이 이스라엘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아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야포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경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을 읍 빼앗고 아무리 있는 모든 성읍 헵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헵스본은 아무리 있는 왕 시온의 도성이라 시온이 그전 모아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을퍼이르되 너희는 헵스본으로 올지어다 시온의 성을 세워 경고열였다헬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온의 성에서 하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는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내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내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헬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항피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세를 정탐하게 하고 그 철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오리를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기을 올라가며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애들에 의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남겼나니 너는 해스본에 거주하던 아무리 이내 왕 시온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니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민수기 이2이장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여리고 맞은 편이잖아 씨보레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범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먹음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시0보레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보호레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부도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군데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빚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알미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함에 발람이 그들에게 일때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대되 모아방 씨벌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 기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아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보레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조하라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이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게 덜하거나 더하지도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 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 안장을 지우고 고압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선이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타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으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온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름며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놓아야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낙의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낙에게 말하되 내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낙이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색 동안 탄 낙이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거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혔으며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니 내 나귀를 이같이 세번 때리느냐 보라 내 앞에서 내 길이 사악하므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말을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먹으려고 길에 서신주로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였으며 나는 도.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내게 이르는 말만 할 바랄지니라. 발람이 발락에 고관들과 함께 가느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함을 듣고 모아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의 길을 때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정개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의 길을 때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랏 후소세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 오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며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징 끝까지 보니라. 민수기 23장 발람이 발락의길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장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수송아지와수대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의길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서서 나는 저리로 가리다 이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락에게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아르되 내가 일곱 재단을 쌓고 각 재단에 수송하지마 수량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하지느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 즉 발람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짐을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왕이 동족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지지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지라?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 홀로 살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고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이 같기를 바라노라하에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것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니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이르되 여여호와께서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고 서빙들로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일곱 재단을 쌓고 각 재단을 수동하지와 수량을 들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나뵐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서서 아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에 이르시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가서 본즉 발락이 번제물 곁에 섰고 모압 고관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시보레의 아들이여 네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여와 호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수와 같도다 야곱을 해야 할 점승이 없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야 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랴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수사자같이 일어나서 옮긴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미 발락이 발람에 게릴 때 그들을 저주하리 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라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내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보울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재단을 쌓고 거기 수상하지 일곱 마리와 수량 일곱 마리를 줍니다. 비하서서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재단의 수송하지와 수량을 드리니라. 민숙이 24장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이 여기심을 보고 전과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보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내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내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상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치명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쳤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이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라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갓도다. 그의 적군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깨뚜루, 깨뚜루리로다. 후어 안고 누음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은 일으킬 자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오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 지로다. 발락이 발람에게 놓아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고는 그대가 이같이 세번 그대를 축복하였다. 도 그러므로 이제는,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종교하게 하기를 따였더니 여와께서 호 그대를 막아 종교하지 못하게 하셨다. 도 발람이 발락에게 일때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와의 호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와께서 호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이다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보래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이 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별이 야곱에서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교가 이스라엘에게서 위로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갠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내 거처가 경고하고내 복음자리는 바위에있도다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아스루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 살자가 누구이랴? 기띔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아스루를 학대하며 에베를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민수기 25장 이스라엘이 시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함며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보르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와 호 앞에 몸 메어달라. 그래야면 여와의 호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보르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해망문에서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자장 아론의 손자 엘라하살의 아들 비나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끌고 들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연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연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라사르의 아들 비나스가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리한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이네. 조상의 가문 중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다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들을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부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곧 부올의 일로 연병이 일어나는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